4편인가 이게? 이게 몇 편이에요?
방금 2편이었죠?
아니요. 방금이 3편이었는데.
3편 다시 찍은 거였나요?
네.
그럼 4편이지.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이렇게 생명이야. 이거 엄청 이쁜 이 구슬, 대왕 구슬이 하나 있습니다.
아, 신옥에서는 되게 좋았을 텐데.
딴따란.
팥빙수. 생각보다 빙수를 별로 안 좋아해, 내가. 아, 진짜 여기 이 소가 내 마을을 망가뜨리고 있어. 바니바니 마을. 왜요? 왜 훌쩍해?
내 손이다.
어머나. 근데 태양의회가 진작에 끝났었잖아요. 근데 군인하고 그 사귀면 되게 멋지고 좋았었지만 저는 군인하고 사귀지 않을래요. 그 발전 나갈 때 막 죽을 수도 있는데 또 남친 구하기 힘든데.
차 있는 거지, 죽으면.
<laughs> 난 차이는 거 싫어. 쭈 재채기가 날 것 같아.
나만 보면
해준 얘기가 참 많아.
나의 얼굴이 자꾸 자꾸 늘어지기가 힘들어. 아, 입술이구나.
아치. 너만 보면 재채기가 날 것 같아. 너만 보면 해주고 얘기가 참 많아. 제가 처음부터 불러볼게요. 맛있는 걸 해주고 싶은
그런 사람이 난 생겼어.
요리는
아직 요리 잘 못하지만 나 연습하고 있어요. 나 그댈 위해 몰래 감춰놓은
이거를 제 친구가 알려줬는데 걔가 고음불가예요.
내 입술 하지 않게 웃게 해주세요. 나는 내 맘 모르게 아주 난 너만 보면 재채기가 날 것 같아. 난 너만 보면 해도 얘기가 참 많아. 왜 저래?
나의
뚜르르르 뚜르 뚜르르르 뚜르. 네모난 침대에서 일어나 눈을 떠보면 네모난 창문으로 보이는 똑같은 풍경.
아,
네모난 학교에 들어서면 또 네모난 교실.
디온이도 화질이 안 좋네요.
이제 네모 같은 추억들. 네모난 침대에서 일어나 눈을 떠보면 네모난 창문으로 보이는 똑같은 풍경. 네모난 학교에 들어서면 또 네모난 교실.
깜짝.
이제 네모 같은 추억들. 네모난 라디오, 네모난 컴퓨터, TV. 네모난 달력에 그려진 동안
하루
의식도 못한 채로 그 녀석만
쉬고 있는 걸 주위 둘러보면
고 몰라?
온통 내
주위
둘러보면 우리 사는 지금 건데 그 구석분들은 왜 다 온통 내만 건지 몰라도
사는 지금 구석품들은 왜 다 온통 네모난 짜면 그건 내 뭐야
죄송합니다. 시작할
요!
그대를 바라볼 때면 모든 게 멈추죠.
바라볼 때면 모든 게 멈추죠.
언제부턴지 나도 모르게.
언제부턴지 나도 모르게
아, 그거 생각난다. 노래 부르니까 그 4학년 언니 있잖아. 4학년 언니요.
예예예.
그 윤 언니 있잖아요. 생일 파티 갔을 때 노래방 갔었는데 거기서 완전 그냥 완전 소리 지르면서 다 같이 빠빠빠빠빠 거기서 완전 귀 터질 뻔했어요. 난 목 터질 뻔했어. 빠빠빠빠빠빠빠빠 소리쳐 후 빠빠빠빠빠빠빠빠.
목 아파. <laughs>
그러다 목 쉬겠다. 엄마.
제인이 목신 적 한 번 있는데.
이라니. 디온이도 화질이 안 좋네요.
자, come on.
그쵸?
날 따라 follow. 두 손을 올리고 뛰뛰뛰 뛰어보고 맘껏 소리 쳐보고. Hey you guys, 손대로 삐리레. 가사가 생각 안 나 ready.
양고기가 안 생겼었죠?
Go jumping, yeah, jumping, yeah. Everybody jumping, yeah, jumping.
<coughs>
다 같이 뛰어 뛰어 jumping, yeah, jumping, yeah. Everybody, I don't want to see the joy now. I don't want to see the joy now.
잠시만요!
Yes!
디오님은 좋아하는 노래 따로 있나요?
저요? 따로 없는데요.
저는
고른다면
야, 하, 고, 시, 파!
가? 왜 이러냐, 렉 걸려. 말로 하면 좀 그러니까. 제목이 따가시원 빠빠빠. 근데
Yes.
스르르. 오, 진짜 거의 완전 많이 메꿨다. 그쵸?
왜? Unbelievable! Unbelievable!
Unbelievable.
Unbelievable!
저희 반에요. 이건 조금 비만인데 중등도가 있습니다. 중등도 뭔지 아시죠?
아, 비만 되기 전 거.
저 이번에 48kg 남자애가 있어요. 하하하. 말 좀 해, 이 사람아!
Oh yeah, oh come on! Never follow! Yeah! Yeah, come on, baby!
아, 그리고요, 여기 마을 다 만들어지면은 저희가요.
만들어주면 저희가요.
서버도 열 거예요.
서버도 열 거예요.
맞잖아. 디오님이 부반장이시고요.
바지.
바니마을.
다이아가 다이아 바지.
바지. 뭐 하는 거야?
아이, 먼저 만들어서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아이, 먼저 보면 재미없잖아, 그지?
마지막에 이거 다 완성되면 봅니다.
예, 보세요.
네.
보세요.
네.
보면 되죠.
근데 저희 아직 운영자가 없잖아요.
야.
누구로 할까요?
너.
아, 저 메인 카메라예요.
<coughs> 제가 운영자 할?
저기요.
왜?
미, 띠.
삐.
그러면은 민들레님은 아, 방송에 출연한 적이 없는데.
그래서 운영자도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죠.
아, 근데요, 디오님 운영자 하시면 저는 이게
혼자서 잘해보세요. 아, 그러면 님이 혼자서 컨텐츠 할 때 제가 가끔 특별 출연? 특별 출연인데 크리 쪽으로?
못하잖아요. 디오님 맵으로 들어갈까? 비 오면은 디오님 딱 꺼주시고. 그럼 되잖아요. 그래요? 이제부터 탈출 맵은 디오님 맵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발, 모자, 갑바, 바지, 신발. 어?
뭐해?
신발, 그리고 또 무기랑 한 칸 띄고 또 한 칸 띄고. 뭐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칸. 무기랑
뜨세요. 아쿠야, 이 베베 아빠도 아쿠야, 야 하고 싶어. 아주 정말 나에게 이게 비상사태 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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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보. 미끄럼틀 한번 타볼까? 헤헤이. 이거 어떻게 사야 돼? 오, 오!
사이렌인가?
무슨 소리예요?
하는 게 사이렌인데.
근데 사이렌이야. <laughs> 자, 퀴즈 냅니다. 자, 지금이 11분이 되었는데요.
예.
뭘 하면 좋을까요?
땅말구잼.
네, 다음 편으로 넘어가야죠. 다음 편에서 뵐게요.